여러분, 대만 와서 이런 경험 있으셨죠? 오늘은 대만 여행 오셔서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큐 앤 에이를 실제 가이드를 해봤고 생활을 해봤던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많이 하시는 첫 번째 질문, 대만은 왜 아침에 문 연 가게들이 없어요? 라는 질문들을 많이 받아요. 많은 분들이 이제 한국에서 생활하는 패턴에 익숙해져 있으니까 아침에 일찍 일어나셔서 아홉 시, 열 시 이때부터 이제 여행하는 시간이 아까우니까 일찍 일찍 나가세요. 근데 왜 이렇게 문 연 가게들이 없지? 하고 많이 질문들을 하세요. 근데 그게 정상이에요. 대만은요, 일반 회사, 관공서 뭐 이런 곳들 빼면 아홉 시, 열 시부터 영업을 시작하는 곳들은 적어요. 서비스업 관련돼서 식당, 카페, 상점 뭐 이런 것들은 보통은 열한 시 오픈이 제일 많아요. 그래서 결론은 대만은 아침형 국가가 아닙니다. 이 설명을 왜 드리냐면 그 아침밥이 중요하신 분들이 있어요. 어르신들이라던가 젊은 분들도. 그래서 아침밥 먹을 데가 없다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어, 한국처럼 프랜차이즈들이 막 다 열려있고 이십사 시간을 한다거나 그러진 않고요. 대신 자오찬뎬이라고, 자오찬이 아침밥이에요. 띠엔, 가게. 조식만 파는 가게들이 또 따로 있습니다. 보통 일찍 여는 집들이 새벽 다섯 시부터 열어가지고 늦게 문 닫으면 오전 열한 시까지 운영하고 문을 닫아요. 그래서 그런 가게를 찾아가시면 새벽같이 혹은 아침 일찍부터 가셔서 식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 혹은 편의점 있죠. 종류도 다양해요. 삐엔땅 띠엔이라고 그래갖고 뭐 도시락 이렇게 뷔페처럼 음식이 쫙 깔려있고 자기가 먹고 싶은 거 담아갖고 도시락처럼 해서 가져가는 곳도 있고요. 뭐 여러분들 많이 드시는 또우장이라던가 여우티아오 이런 거 파는 데도 있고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만 사람들도 일찍 출근하시는 분들은 그런 자오찬띠엔에 가서 식사하시거나 포장해서 가서 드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이제 이걸 모르면, 아, 대만에는 아침에 문 여는 식당이나 가게들이 없다 라고 놓치고 지나갈 수 있는데, 이 문화의 특성을 아시면 식사하실 곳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질문이 식당에 오후에 닫혀 있던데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는데, 이제는 뭐 대만에 많이 왔다 갔다 하시니까 많이 알려져 있어요.
대만에는 브레이크 타임이 있는 상점이나 식당들이 많이 있습니다. 보통 식사 시간대 있죠? 뭐 열한 시부터 두 시 사이라던가 점심시간대, 뭐 저녁 시간대 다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는 정상적으로 운영을 많이 하고요. 그 외에 그 사이의 시간에는 브레이크 타임을 많이 갖습니다. 현지 로컬 식당일수록 이걸 철저하게 지키는 식당들이 많아요. 물론 요즘은, 어, 특히나 타이베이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가시니까 많이 없애고 계속 운영을 하는 가게도 많은데, 여러분들도 가고자 하시는 식당이나 그 가고자 하시는 식당 메뉴 같은 거를 검색을 해서 그 식당의 운영 시간대를 항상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이게 다 문화적인 차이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알고 가시는 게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만은 야시장, 늦은 개장, 저녁 중심의 생활 패턴이 일상이에요. 한국처럼 부지런히 일어나서 부지런히 돌아다녀야지 하고 아침형 인간의 <laughs> 생활 패턴으로 생각하고 여행을 즐기려고 하신다면 좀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정리를 좀 해드리자면, 아침은 느긋하게 일어나셔서 아점을 좀 드시거나 꼭 아침을 드셔야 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숙소에 있는 조식이나 저희가 말씀드린 그런 아침에 운영하는 음식 파는 가게들을 찾아가셔서 식사를 하시고요. 일정을 짜시고 하실 때는 오후부터 저녁 스케줄로 느긋하게 돌아다닐 수 있는 일정을 계획을 하시고요. 밤에는 야시장이나 로컬 감성 위주의 식당 혹은 반주를 즐기실 수 있는 곳, 수 있는 곳, 음주를 즐기실 수 있는 곳들을 찾아가면서 즐기시는 게 저희가 정리해드리고자 하는 팁입니다. 그래서 대만에서 생기는 의외의 불편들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건 또 한국과 다르게 그 나라에서는 그 나라의 문화고 그 나라의 생활 패턴이잖아요. 그러니까 전혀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저희 영상을 보셨다면 이런 부분들을 참고하셔서 즐겁게 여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저희의 경험과 저희의 의견일 뿐이고요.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고요. 여러분들이 또 직접 보시고 경험하셨던 그런 많은 의견들 댓글로 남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